자, 이어서 우리가 명제에서 다룰 다- 내용은 모든과 어떤을 포함한 명제와 필요조건, 충분조건까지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모든 x는 p이다. 이런 표현은 또 어떤 x는 p이다 라는 표현들, 이 둘은 진리집합이 전체 집합 또는 공집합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좀 특별 취급해서 다루게 돼요. 그래서 모든 x는 p이다 라는 말이 참이려면 이 p가 전체 집합이면 참이 됩니다. 어떤 x는 p이다 라는 말이 참이려면 p가 공집합만 아니면 참이 돼요. 그 말은 거짓이 된다는 건 p가 전체 집합이 아니면 거짓이고요. p가 공집합이 되면 거짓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이제 단순히 이거에 대한 게 나오는 게 아니라 시험에서 많이 나오는 건 이거죠. 모든 P는 Q이다. 이 표현의 의미가 뭐냐? 또는 어떤 P는 Q이다. 이렇게 조건 두 개가 나올 때가 보통 학교 시험 문제에도 많이 나오는 표현이고, 그럼 얘가 참이 된다는 건 무슨 말이냐? P가 Q에 포함되면 그럼 참이 되고, 어떤 P는 Q이다 라는 게 참이려면 P와 Q의 교집합이 공집합만 아니면 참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자연수는 제곱해서 홀수다 라고 했어요. 그럼 그런 자연수가 자연수 중에 제곱해서 홀수가 되는 애가 있어요? 그러면 자연수라는 애랑 제곱해서 홀수가 되는 애들 교집합이 있잖아. 그치? 그럼 이제 뭐야?
참이 된다라고 말할 수 있고요. 모든 P는 Q이다 라는 거에 대해서 모든 제곱해서 홀수가 되는 모든 수는 자연수다. 이 말은 맞아요? 뭐가 틀렸죠? 반례가 있어요? 뭐? 제곱해서 홀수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이게 틀렸어? 그렇죠. 루트 삼이라는 반례가 있죠. 그렇죠. 그래서 틀렸다. 이렇게 판단해 줄 수 있습니다. 그렇죠. 모든이라는 건 포함돼야 되는데 자연수에 포함되지 않는 사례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이게 교재에는 이것만 있을 텐데 여러분들 요거까지 꼭 적어두고 기억을 해줘야 돼요. 얘가 이제 메인 아이디어다 라고 생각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관련된 개념 이백구십 번 관련된 문제 이백구십 번 한번 보겠습니다. 모든 x에 대해서 x제곱 더하기 사 케이엑스 더하기 삼 케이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삼이 영 이상이다 라 했어요. 이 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한다는 거야. 뭐 하라는 거예요? 이 이 차 함수가 항상 영 이상이려면 그래프가 다음과 같이 그려져야 되겠죠? 맞아요? 뭐 이렇게 그려진 것까지 괜찮나요? 이건 안 되죠. 즉 교점이 몇 개 이상?
네.
한 개 이하가 돼야겠네요. 그쵸? 근데 교점의 개수는 뭐를 이용해 판단한다 우리가? 판별식. 그쵸? 교점은 근이니까 판별식을 봐, 통해 봐주는 거죠. 그래서 판별식이 영보다 이하가 되어야 된다는 거고, 짝수 판별식을 쓰면 사 케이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제곱 더하기 이 케이 마이너스 삼이 영 이하다. 다시 정리해서 케이제곱 더하기 이 케이 마이너스 삼이 영 이하다. 케이라는 게 마이너스 삼과 일 사이다. 이렇게 다룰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참이 되도록 하는 k의 최대값과 최소값이 나왔죠? 그래서 계산하면 얼마? 사. 이렇게 하면 됩니다. 지난번 기출에서 본 게 이백구십삼 번 같은 문제죠. 그래서 이백구십삼 번도 바로 이어서 볼게요. 얘가 이제 위에 있는 개념에 대한 거라면 이백구십삼 번은 저 아래에 있는 개념입니다. x가 영과 일 사이인 어떤 x에 대해서, 모든 x에 대해서 모든 x에 대해서 절대값 x 마이너스 a가 일보다 작다 라고 했어요. 모든에 대해서 성립하려면 어떻게 된다고? 얘가 여기에 포함된다. 영과 일이라는 애가 a 마이너스 일과 a 플러스 일 사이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a 마이너스 일이 영 이하, 그리고 a 플러스 일은 일 이상, a는 영과 일 사이라고 결론 내릴 수 있고요. x가 영과 일인 어떤 x에 대해서 절대값 x 마이너스 a가 일보다 작다 라는 게 참이라는 것은 영과 일을 기준으로 이 a 마이너스 일부터 a 플러스 일까지라는 게 이런 식으로 걸쳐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걸쳐 있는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교집합만 있으면 되죠. 자, 그래서 이 왼쪽 게 의미하는 건 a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다는 것을, 또는 a 마이너스 일이 아, 그리고 a 마이너스 일은 일보다 작다는 것을 표현할 수 있고요. 그렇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과 이 사이다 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죠. 그래서 문제에서 말하는 피큐알에스는 다음과 같고요. 피, 큐, 알, 에스 다 더하면 얼마예요? 이가 되겠다. 이렇게 답을 구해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거 어떤 얘가 좀 많이 나온다 했어요. 요 아이디어 잘 기억하길 바랄게요. 알았죠? 필요 조건, 충분 조건이 맨 뒤에 있네. 증명법 다음에. 자, 이어서 명제의 역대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가정과 결론이 있는 명제에 대해서 비슷한 걸 다루고 있는데, 어, P이면 Q이다라고 하는 명제가 있다고 할 때 역이라는 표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그럼 Q이면 P이다. 대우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합니다. 대우는 뭐예요? 뒤에 걸 부정한 거, 그리고 앞에 걸 부정한 거 순서까지 바꾸는 것, 이게 대우죠.
자, 이때 이 역이라고 하는 것, 가정과 결론을 바꾼 이 새로운 명제는 기존의 명제와 관련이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기존의 P이면 Q이다가 참이든 거짓이든 어, Q이면 P이다는 참인지 거짓인지 매번 다르다는 거죠. 얘의 참거짓과 관련이 없다. 하지만 얘는 기존의 명제와 참거짓이 동일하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어요. 참거짓이 동일하다. 그래서 우리가 이 P이면 Q이다라는 것을 확인하기 힘들 때 not Q이면 not P이다라는 것을 확인해서 이 주어진 명제가 참인지 거짓인지 판단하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가정과 결론에 대해서 거듭 다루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삼 단 논법입니다. 삼 단 논법은 P이면 Q이다, 그리고 Q이면 P이다, 아니, R이다 이런 게 있다면 이 둘을 연결지어서 P이면 R이다 라는 것을 만들어내는 것, 이걸 우리가 삼 단 논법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 P이면 R이다 라는 것이 결정되었다고 할 때 여기서 뭔 이야기까지 할 수 있냐? 바로 대우인 not R이면 not P이다 까지 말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역과 대우 그리고 삼 단 논법 이것까지만 오늘 다루고 증명법은 시간 되는 거 보고 결정하죠. 증명법 자체가 뭐 그렇게 어렵진 않으니까. <clears throat> 이백구십칠 번 볼게요. P라는 애가 <clears throat> 마이너스 오와 삼 사이, Q라는 애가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n이라는 게 이 이하라는 건 x가 엔 마이너스 이와 n 플러스 이 사이라는 거죠. 자, 근데 이게 역이 P이면 Q이다의 역, Q이면 P이다가 참이 되게 해달래요. 무슨 말이냐면 마이너스 오와 삼 사이에 뭐가 있길 바란다? Q, 엔 마이너스 이와 n 플러스 이가 있길 바란다는 거죠. 이때 얘는 동그라미고 얘는 점이기 때문에 엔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오와 같아도 괜찮지만 n 플러스 이는 삼보다 작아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할 수 있고 n은 마이너스 삼 이상과 일보다 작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으며 이에 해당하는 정수의 개수만 원했으니 답은 사가 되겠다. 이렇게 마무리 지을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삼백칠 번 보도록 해볼게요. 한쪽 면에는 숫자, 다른 쪽 면에는 영어가 쓰여 있는 네 장의 카드가 있대요. 일, 이, A, B. 네, 이러한 말이 있답니다. 짝수가 쓰여진 뒷장에는 모음이 있대요. 그럼 내가 확인해야 되는 거 이게 참인지 확인하려면 이 짝수를 뒤집어 봐야겠죠. 맞아요?
네.
더불어 뭐도 뒤집어 봐야 돼요?
뭐,
네, A를, B를 뒤집어 봐야 됩니다.
네?
왜냐면은 짝수 뒤가 모음이라는 것의 대우 많이 우리가 아는 건데 그 말은 자음 뒤에는 반드시 뭐가 있다는 거예요?
홀수요.
홀수가 있다는 거예요. 즉 난 자음이 반대편을 확인해야 된다. 그래서 E랑 B. 근데 보통 모음을 얘기하더라고요. 아닙니다. 왜냐면은 모음 뒤에는 홀수가 있을 수 있어요. 뭔 말이냐면은 홀수 뒤에 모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알지 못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확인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음 뒤에 짝수만 아니면 돼요. 알았죠? 그래서 헷갈리면 안 돼요. 그래서 E랑 B를 확인하는 겁니다. A를 확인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주어진 명제랑 그 대우만이 참이에요. 오케이? 주어진 명제랑 대우만이 참입니다. 많이 헷갈리는 것 같아. 네, 뭐 천천히 받아들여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삼백십구 번 보면서 쥐꼬리만큼밖에 없었네. 증명법까지 하고 넘어가죠. 그리고 필요 조건과 충분 조건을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 날. <clears throat> P면 Q이다. R이면 not Q이다. 아, not R이면 not P이다. R이면 P이다. 얘가 지금 모두 참이래요. 그럼 좀 연결을 해주면 어떻게 되냐면 P면 잠깐만 not R이면 P이고 P면 Q이다가 있죠.
근데 얘를 대우하면 어떻게 돼요? Q이면 not R이 있잖아.
나,
뭐야? not R로 시작했는데 not R이 되네? 그럼 뭐 하라는 거야? 싹 다 같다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아이디어가 돼요. 맞죠? 그래서 기역 Q가 P에 포함된다. 같으니까 맞죠? 니은 Q의 여집합이 R에 포함된다. 그 말은 R의 여집합이 Q에 포함되냐는 질문이고요. 예, 맞죠? 디귿 P 교집합 R은 P는 지금 R의 여집합이죠. R의 여집합과 R의 교집합은 네, 당연히 공집합이죠. 이렇게 확인해주면 됩니다. 알았죠? 얘 지금 대우 사용한 거예요. 그래서 확인한 거죠. 이렇게 우리가 삼 단 논법이 있을 때 대우까지 확인해 주는 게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얘로 시작했는데 얘로 끝났다는 건 포함 관계가 서로 맞물리기 때문에 다 같다라는 것을 의미한다 까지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우라는 걸 이야기했는데 그 대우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증명법에서도 굉장히 많이 사용이 돼요. 이때 대우를 이용한 증명은 언제 하냐? 결론이 제시되었을 때 그 원인을 파악하는 경우에서 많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삼백, 삼백이십오 번처럼 n제곱 더하기 이가 삼의 배수가 아니면 n은 삼의 배수이다. 이걸 증명하고 싶대. 근데 n제곱 더하기 이라는 것은 n으로 만드는 애잖아. 그치? n을 이용해서 만든 결과란 말이야. 근데 그 결론으로 어떻게 원인을 내가 알아? 판단이 잘 안 되죠. 그랬을 때 우리가 대우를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n이 삼의 배수가 아니다. 그러면 n제곱 더하기 이가 삼의 배수다 라는 것을 보이려고 합니다. 그럼 삼의 배수가 아니다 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했어요? 일반적으로 보통 많이 사용하는 게 삼 케이 마이너스 일 또는 삼 케이 마이너스 이고 k가 자연수다. 이 표현을 많이 쓰는데 지금 교재에선 n이 삼 케이 플러스 일 또는 삼 케이 플러스 이다 라고 했고 k가 영 이상인 정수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k를 제시하냐에 따라서 다른 표현이 돼요. 근데 이걸 생각보다 많이 틀려요. 이거 주의해요. 학교 시험에 자주 나오는 표현인데 이게 뭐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그러니까 뭔 소리냐? 제일 작은 거 대입하면 됩니다. 뭔 말이냐면 삼의 배수가 아니라 했지. 삼의 배수가 아닌 것 중에 제일 작은 건 누구야? 일이죠. 그럼 일이 나와야 돼. 여기에다가 일 대입하면 얼마예요?
이,
일 대입하면 얼마예요?
일이요.
일 나왔죠? 여기에다가 일 대입하면 얼마예요?
사요.
여기는?
오요.
그럼 안 되죠? 그래서 여긴 영을 대입했을 때만 일, 이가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표현법은 사실 이제 중학교 때 했다라는 전제하에 설명을 하는데 중학교 때 이런 걸 공부한 친구는 별로 없죠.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알았죠? 그냥 받아들이면 돼요. 뭐 우리가 후에 수학 원에서는 그 수열이라는 아이디어를 이용해서 뭐 첫항 블라 블라 뭐 이런 얘기를 하긴 하는데 그런 거는 지금 말할 수는 없으니까 그냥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자연수 일, 이, 삼, 사 대입했을 때 삼의 배수가 아닌 것 일, 이, 사, 오 이런 걸 표현해야 돼요. 그럼 제일 작은 것 기준으로만 만들 수 있는지 확인하면 됩니다. 문제에서는 예를 써줬죠. 자, 그래서 첫 번째 n이 삼 케이 플러스 일이면 n제곱 더하기 이는 삼 케이 더하기 일의 제곱 더하기 이라서 어, 구 케이 제곱 더하기 육 케이 더하기 삼이고, 그럼 이걸 뭐라고 써요? 삼으로 묶었을 때 이렇게 써지죠. 끝. 이거밖에 없네. 이게 가죠. 나는 어떻게 돼요? 나는 뭐야? n이 뭐일 때? 삼 케이 플러스 이일 때 끝난 거 아니야? 이게 답 아니야? 가나만 찾으면 되잖아요. 그래서 오 번. 무시하는 것도 아니고. 그쵸? 간단하죠. 자, 그래서 대우를 이용한 증명은 다음과 같은 상황에서 많이 따지고, 이때 많이 사용되는 건 뭐의 배수가 아니다, 뭐의 배수다 라는 표현인데, 그때 다음과 같이 자연수를 표현하는 것, 이거는 받아들여주면 됩니다. 뭐 굳이 뭐 이해하고 자시고가 아니에요. 그냥 여러분 이런 표현법 써본 적이 별로 없잖아? 그리고 그냥 아, 이렇게 쓰는구나 생각해주면 됩니다. 알았죠? 삼의 배수다 라고 하면 삼 케이, 삼의 배수가 아니다 하면 삼 케이 마이너스 일 또는 삼 케이 플러스 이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는 거죠. 두 가지로 다 사용할 수 있다. 대신 두 가지로 사용할 거면 범위를 지정해야 된다. 마지막으로 삼백삼십 번 보면서 오늘 진도는 마무리하죠. 귀류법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귀류법이 의미하는 게 뭐야? 그러니까 모순을 찾아내는 거예요. 모순을 찾아내는 것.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우리가 어떤 P면 Q이다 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Q가 아니라면 모순이 생긴다 라는 이걸 얻어내는 것. 그래서 P가 아니라면 모순이 생김으로, 아니 Q가 아니라면 모순이 생김으로 Q는 맞아, 참이야 라고 표현하는 것. 이걸 우리가 귀류법이라고 표현을 해요.
지난번에도 그렇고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내가 어떤 게 이거 맞아 라고 했는데 딴 직원 애가 있는 거야. 어, 진짜 맞아요? 그래서 야 그래, 그럼 네 말대로 아니라고 해보자. 아니라고 해봐. 봐봐, 아니라고 하니까 이상한 일이 벌어지잖아. 그러니까 내 말이 맞다니까? 라고 하는 것. 이게 귀류법이에요. 알았죠? 아니라는 주장에 대해서 한번 그 아니라고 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확인하고 그거에 대해서 증명을 해주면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삼백삼십 번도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은 씨제곱이 이면 A 또는 B가 삼의 배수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근데 이게 진짜 참이냐라고 물어본 거고, 그래, 그럼 아니라고 해보자. A와 B가 삼의 배수가 아니라고 가정을 해보는 거예요. 아니라고 해보자. 삼의 배수가 아니라면 A라는 것을 뭐라고 쓸 수 있다? 어, 교재에서 이걸 한 번에 표현하고 싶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일을 한 번에 표현하고 싶은 바람에 삼 엘 마이너스 뿔마 일, B라는 것도 삼 엠 뿔마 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근데 이때 문제가 뭐냐면 이 표현의 문제가 일을 나타내지 못해요. 그렇죠? 그래서 엘엠이 자연수라고 하면 안 됩니다. L이, 엘엠이 영 이상의 정수라고 표현해야 돼요. 근데 사실 이렇게 하면 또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그럼 여기에 영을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경우가 있어서, 그렇죠? 그리고 A는 B는 영보다 이상이다. 이렇게까지 표현해 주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엘엠이 자연수라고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애초에 그냥 이렇게 쪼개주는 것도 괜찮고요. 그래서 이 표현은 좀 문제가 있는 표현이다. 여러분 시험에 이따위로 쓰면 안 된다는 거죠. 알았죠? 얘는 그냥 한 번에 쓰고 싶어서 그런 거고. 자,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은 얘 제곱이랑 얘 제곱 더하면 어떻게 돼요? 구 엘 제곱 뿔마 육 엘 플러스 일 더하기 구 엠 제곱 뿔마 육 엠 더하기, 이거 한 번에 쓰고 싶어서 이렇게 표현한 문제였습니다. 이걸 삼으로 묶으면 삼 엘 제곱 더하기 삼 엠 제곱 뿔마 이 엘 뿔마 이 엠 더하기 이가 되죠. 그래서 얘가 문제에서 말하는 가입니다. 삼으로 안 묶인 건 얘밖에 없죠. 가.
자, 이때 C를 만약 삼 케이라고 하면 A랑 B에 대해서 일단 가정을 어겼으니까, 부정했으니까 C가 삼 케이라면 C제곱은 구 케이 제곱이죠. 맞아요? 근데 얘랑 얘가 같을 수 있어? 이거는 삼의 배수 더하기 이 꼴이잖아. 그치? 얘는 삼의 배수죠. 맞아요? 그래서 아니다. 그럼 C가 삼 케이 뿔마 일이라고 하자. 그럼 C제곱은 구 케이 제곱 뿔마 육 케이 플러스 일인데 그러면 삼으로 묶었을 때 얘죠. 맞아요? 그럼 이것도 뭐야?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일이죠. 맞아요? 여기가 나고요. 얘는 더 삼으로 묶었을 때 이였는데 얘는 삼으로 묶었을 때 얼마야? 같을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럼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이라는 가정에 모순이 떴다는 이야기예요. 같을 수가 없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어? A랑 B가 둘 다 삼의 배수가 아니라고 가정했거든. 그래서 이런 모순이 생긴 거야. 그러므로 A 또는 B가 삼의 배수다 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다는 것. 이게 귀류법입니다. 어, 문제에서 말하는 가와 나를 그냥 더한 값은 삼이 되겠죠. 학교 시험에서 말했다시피 여기 파트에 대해서 언급을 해줄 거예요. 정확하게 언급해주는 파트입니다. 빈칸으로 나오는지, 증명하라고 나오는지, 안 낼 건지 다 알려줄 거예요. 그렇죠? 근데 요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된다. 우리가 준비를 할 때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야지 뭐 어떤 케이스가 나오든 증명하라고 하는 거 이거보다 어려운 문제 안 나오고요. 빈칸 채우는 것도 그냥 요 정도로 나와요. 수행평가도, 수행평가는 이제 교과서에 있는 정도 수준, 삼백이십육, 삼백이십칠 번 정도로 이제 수행평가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그냥 요 정도만 준비를 해줘도 충분하다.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알았죠? 어, 진도는 그만 나갈 거라서 여러분 문제를 좀 풀게 해봐야겠죠? 자, 이백이십구 번 한번 풀어봅시다. 이백이십구 번. 풀려져 있어? 다 풀려있어? 그냥 숙제 줄이는 시간 합시다. 나머지 한 십 분 정도 숙제 줄이도록 하죠. 숙제는 여기 방금 전에 했던 귀류법까지 유형별로 네 문제씩 풀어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마무리 되겠네요.